왜 이래, 왜 이래. 어머, 오늘은 좀 격렬한데? 어머머머머. 어머머, 비키래. <laughs> 왜? <laughs> 왜 그래, 만복아? 어? 또, 어머머. 아, 그래서 뿡가뿡가 하려고. 안 돼. 뿡가뿡가는 안 돼. 안 돼. 안 돼, 안 돼. 뿡가뿡가는 안 돼. 저러다가 저기 박치기 당했지.
이발, 야,
저러다 박치기 당했지. 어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머, 맴매, 맴매.
애매할까?
맴매 할까? 맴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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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
그걸 보완을 이거. 그걸 보완을 들어야 돼. 이거 더, 한 번 더 깨지면 이빨 갈아야 돼, 임마.
아까 또 뭐? 이거 봐, 형아 다니는 것만 지켜보는 거 봐. 진짜 스토커야 얘. 응? <laughs> 왜 안 만지니? 치사하다 너. 그래 만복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어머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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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
어제는 머리 들이 두 번이나 들이봤더니, 들이봤더니,
그치. 만복이가 형아 병원 데리고 가.
이빨 다 깨졌어.
만복이가 운전해가지고 형아 이빨 깨졌대. 만복이 박치기해서. 어떡할 거야? 어머머 어머 좋대. 어머머 좋대. <laughs> 아, 쟤 항복했다. 자기 들려고 그러냐고 항복했어. 어머머 어머머머머머 어머 귀여워 우리 강아지. 찹쌀떡도 해주네. 어 뭐야?
행운의, 행운의, 행운의 단추.
저기 뭐야?
젖꼭지.
젖꼭지가 거기 있어 만복이? 아우 창피해, 아우 창피해.
행운의, 행운의, 행운의 단추.
<laughs> 행운의 젖꼭지.
오호호호.
어구구 어구 이뻐요. 거기 누르지 말래.
이뻐요. 어구 이뻐요. 어구 이뻐요. 어구 이뻐요.
어, 안 누를게. 어, 이제 안 누를게.
아니야, 우리 강아지.
젖꼭지가 근데 왜 거기 붙어 있어? <laughs> 어구? 어구 이뻐. <laughs> 아이고 이뻐. 자, 이제 만복이 좀 쉬어. 커자. 피곤하니까.
이상하다? 내 수건 어디 갔지?
병원에서 뭐래?
이빨 깨졌대.
뭐래, 의사 선생님이?
갈면 된대.
그래서 갈아버렸어?
응.
엑스레이 찍었어?
응.
얼마 나왔어?
그래서 삼만 원 얼마 냈걸? 한 사만 원 낸 것 같다. 삼만 구천 원인가.
오, 생각보다 많이 안 들었네. 많이 안 다쳤구만. 그치, 만복아?
아니 근데 나중에 지나서 이빨 색 변하거나 그러면 뺄지도 모른대.
만복이가 또 박치기로 빼줄 거야. 그치? 만복이가 박치기로 빼줄 거지? <laughs> 아우, 이뻐. <laughs> 아우, 이뻐, 우리 강아지. 박치기 하지 마. 응, 응. 우리 만복이 머리는 안 찍어봐도 돼? <laughs> 머리는 안 찍어봐도 돼?
만복이 병원 데리고 갈까?
어, 우리 만복이 머리 찍어봐야 돼. 머리가 얼마나 단단한지. 아이, 이뻐. 이거, 이거, 이거.